네, 안녕하세요. 네로튜브 네로입니다. 네, 오늘은, 네, 안녕하세요. 네로튜브 네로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, 제가 클래시 로얄 클랜을 드디어 창설했습니다. 박수 쳐. 어쨌든, 제가 드디어 클랜 창, 클랜을 창설했고요. 클랜 이름은 이거. 이게 제 부캐예요. 본캐로 하기엔 지금 있던 탈, 클랜을 탈퇴하기가 좀 그래서 부캐로 막 만들었고요. 일단 많은 분들이 들어오셨으면 좋겠습니다. 많은 분들이. 많은 분들이 들어오셨으면 좋겠고요. 이름은 네로튜브 띄고 공식 띄고 클랜. 네, 그러면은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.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.